뒤에 순서가 많으니까 제가 말씀드리자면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진행하시는 방법을 보면 자기 종들을 통해 큰 일을 행하시고 그 일을 역사의 전환점으로 삼으십니다. 큰 일을 통해 지금까지 하던 일을 계속할 힘을 주실 뿐 아니라 또 다른 일을 시작하게 하십니다. 이때 그 일을 쓰임받는 주역들과 후손들은 눈에 띄도록 축복하시고 새 역사의 주인이 되게 하십니다. 백석총회 45주년 행사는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과 세계를 살리고자 하시는 일입니다. 백석총회 45주년에 김민희 목사께서 백석여교역자회 대표장이 되어 우리 총회 역사뿐 아니라 교회사의 가장 귀한 일에 최일선에서 쓰임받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택정하신 일입니다. 이 귀한 일에 하나님과 총회장께 직접 쓰임받게 되신 것을 축하합니다. 김민희 회장님 임기 중에 백석여교역자의 자체 일도 중요하지만 총회 45년 행사를 섬기는 일에 백석인 모두에게 주어진 최대의 일입니다. 이 행사가 끝나고 마무리 작업이 끝날 때까지 리더십은 총회장님과 준비위원장 두 분 목사님에게만 필요합니다. 백석인 모두가 섬겨야 할 시기에 평소 주님 닮아 섬기는 일에 능한 김민희 목사가 여교역자 회장이 되어 오늘부터 45년 모두 행사 현장에서 잘 섬길 때 하나님께서 내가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이루게 하리라는 말씀이 우리 회장님에게 성취될 것을 믿음으로 확신합니다. 45년 행사가 진행이 다 끝나고 결산할 때 하나님께서 눈에 띄게 축복하시는 교회와 주의 종과 성도가 드러납니다. 하나님께서는 늘 이런 역사를 운행해 오셨습니다. 이 귀한 일을 무의미하게 일을 하면서 무의미하게 사라지지 말고 하나님의 쓰임에 합당한 김민희 목사님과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백석총회 45년 행사를 통해 민족과 세계를 살리시는 하나님의 은혜로운 역사에 감사와 찬양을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격려의 말씀을 백석증경총회장 유중현 목사님 말씀 주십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와보니까 내가 세 가지를 놀랐어요.
첫째는 수도 없이 많은 취임 예배에 가봤지만 이렇게 순서가 많은 건 처음 봤습니다. 길게 할 수도 없고 그래서 놀랬고, 두 번째 놀란 건 많고 많은 날 중에 이렇게 제일 추운 주간에 참 한다는 것에 놀랐고, 세 번째는 내가 권면이라 그래서 참 준비를 우리 전라도 말로 허벌나게 준비했는데 와보니까 격려사로 바뀌어서 놀랐어요. 그래도 안 할 수는 없어서 세 가지만 짧게 격려를 하려고 합니다. 뒤에 순서가 많아서. 오늘같이 김민희 목사님이 회장 일을 하실 때 좋은 날도 있겠지만 리더에게는 남에게 보이지 않는 힘들고 어려운 날이 더 많습니다. 이때 좌절이나 낙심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기를 격려하고요. 아멘 안 해요? 좀 길게 해야 되겠네요. 두 번째는 개인의 기분이나 감정에 이끌려 하지 말고 우리는 백석총회입니다. 백석총회 산하기관이니까 교단 발전을 위해서 일해 주실 것을 격려하고요. 세 번째는 여교역자회를 위해서 일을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단에서 여교역자회를 9년 동안 총회 때마다 언쟁이 있고 큰 소리가 났어요. 제가 총회장 때 의사봉을 잡고 여교역자회를 통과시켰어요. 그리고 수도 없이 많은 목사님들에게 입에 담지 못할 육두 문자를 욕을 먹었어요. 그런 여교역자가 지금 2천여 명이 넘는 것으로 제가 아는데 그 중에 그래도 나를 요번에 순서를 줬다는 것이 참 감사하네요. 앞으로 2천여 명이 아니라 더 많은 여교역자가 탄생할 텐데 여교역자의 발전을 위해서 일해 주실 것을 격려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방인 목사가 와서 격려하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사무엘상에 보게 되면 두 지도자가 나옵니다. 전쟁이 일어나고 어려운 위기에 처했을 때 사울은 신접한 자를 찾아가서 그 신접한 자의 말씀대로 해서 비참하게 실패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찾아가서 무릎 꿇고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전쟁의 대승리를 했습니다. 지도자는 군중을 이끌어가는 사명자입니다. 제가 아는 우리 김민희 목사님 평소도 성실하고 겸손하고 책임감이 강합니다. 그래서 다윗처럼 무슨 일을 만났을 때마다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해서 29회 회기를 지혜롭게 성공적으로 잘 맞춰줄 줄 믿고 격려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김민희 목사님, 주님이 함께 해 주시겠답니다. 우리 그걸로 다 같이 박수로 격려해 드립시다.
백석여교역자회 김민희 대표회장님의 취임을 축하드립니다. 우리 백석은 다 아시는 것처럼 우리나라의 정말 중요한 대형 교단이죠. 거기에서 여교육자들의 역할 매우 중요합니다. 아시는 것처럼 점점 더 여교육자의 역할이 점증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우리 김민희 목사님께서 그 회장을 맡게 된 것을 정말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그동안 품었던 큰 뜻을 주님 안에서 하나하나 이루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도 정말 멋진 사역을 해오셨는데 이제는 큰 사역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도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리 김민희 목사님께서 여교역자회 어제와 오늘이 확 달라지는 이런 변화를 만들어 가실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 가운데 정말 잊지 않아야 할 것은 늘 기도를 먼저 한다. 기도 선행이라고 하는 이 원칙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에 우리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제 역할을 하는 교회가 그렇게 많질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 김민희 회장님의 취임을 계기로 해서 여교육자들이 더 달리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이렇게 해서 정말 대한민국의 복음의 계절이 올 수 있도록 노력을 해 주실 것으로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김민희 회장님의 취임을 축하드리고 앞으로 더 큰 영광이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영적으로 누리는 이 축복과 경제적인 부흥은요, 세계 인류 역사상 과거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거예요. 이런 축복을 누리는데 한국교회가 사명이 있습니다. 영적인 부흥이 오면은 경제적인 부흥도 따라가야죠. 이런 부흥이 온 데는 이 한국교회가 감당해야 할 사명이 있는 거예요. 우리만 누리라는 것이 아니고 이 지구촌 열방을 품고 우리가 기도하고 그들을 섬겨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김민희 목사님, 이 여성이 정말 행복한 사회가 돼야 하는데 이 한국만이 아니고 열방을 섬기는 그러한 축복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목회를 37년을 했으니까 그래도 뭐 할 말이 많이 있습니다만 내도에 계신 분들이 더 잘할 줄을 믿고 축하합니다.
어제쯤 서기 목사님하고 무슨 말씀을 할까 밤새도록 고민하다가 서기 목사님이 뒤로 패스할 것 같아서 저도 뒤로 패스하고 더 잘 될 것입니다. 축하합니다.
취임 축하패 대표회장 김민희 목사 내용은 같습니다.
아니, 져주지 마시고 갖고 왔어요.
축하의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아유, 나 이게. 먼저 지난 한 해기 동안 힘차게 달려오신 직전 회장 권미선 목사님, 끝까지 잘 달려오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린 걸 축하드리고, 또 새로운 직분을 우리 받으신 김민희 목사님 힘차게 달려가기를 바라며, 제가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 너희 안에 평안함이 있을지어다입니다. 평안, 기쁨, 즐거움으로 힘차게 달려가시는 우리 김민희 목사님 되기를 축하드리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취임 축하패 29대 대표회장 김민희 목사 내용은 같습니다. 사단법인 한국기독교 여성협의회 대표회장 조래자 목사.
우리 김민희 목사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생명을 들고 총회를 위해서, 우리 여목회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크게 일하시라고 오늘 대표회장으로 취임하게 하신 김민희 목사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안산시 여교육자협의회 대표회장 이옥화 목사님. 취임 축하패 29대 대표회장 김민희 목사. 내용은 같습니다. 안산시 기독교 총연합회 여교육자협의회 대표회장 이옥화 목사.
오늘 대표회장으로 취임하신 우리 김민희 목사님을 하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부르시고 주의 보혈로 의롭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영화로운 자리에 오늘 취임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김민희 목사님에게는 복음의 등불이 켜져서 이제 백석뿐만 아니라 세계 열방으로 나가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증인된 삶을 감당하라고 이 자리에 세워주신 걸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교역자회 김민희 회장님을 세워주시고 오늘 취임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해주심을 정말로 감사하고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저는 이제 우리 여교역자회의 4대 5대 회장을 했습니다. 지금 29대죠. 그 이제 1대 2대 하신 분들은 이제 소천하신 분이 계시고 너무 연로하셔서 이제 거동을 못 하시고 활동하는 건 이제 저기 때문에 이제 전데, 그동안 여교역자들에게 사실 잊지 못할 이제 고난이 많은 시간들이었다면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 시대적으로 쓰임받기 위하여 우리 여교역자를 세워주시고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 여교역자들을 향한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들이 하나하나 이루어지는 축복의 한 해가 되기를 바라고 소망합니다. 사람은 일생 동안 가슴 벅찬 기쁨과 감사가 세 번 있다고 말하더라고요. 첫째로 뭐냐, 부모님을 떠나 사랑하는 그님과 함께 결혼할 때, 한 가정을 이룰 때 최고의 가슴 벅차고, 두 번째 첫 아이를 출산할 때랍니다. 내가 이제는 부모가 됐다는 거. 세 번째는 뭐냐, 이 큰 아이가 초등학교 입학할 때, 아, 나도 이제 학부형이 되었다. 이럴 때 이것은 뿌듯하고 자랑스럽고 이 가슴 벅찬 세상 것 다 가진 것 같은 기쁨은 일반적인 기쁨이고요. 그러나 우리 주의 종들에게 갖는 감격과 기쁨의 날이 또 있죠. 그날은 내가 주를 처음 만났을 때 울며 고백하던 말, 나는 행복해요. 재산 받았으니, 이때 감격의 날이고요. 두 번째 기쁨은 부족하지만 훈련과 연단을 통해서 기름 부어주셔서 주의 종으로 임직받던 날, 그날 감격이고요. 세 번째는 이 글로벌 시대에 하나님께서 대백석총회 산하 여기 여교역자의 대표회장 취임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린 지금 이 순간이 우리 여교역자들에겐 가장 감격의 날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김민희 대표회장님과 새로 임원진들을 진심으로 이렇게 축하를 드리고요. 이제 이 여교역자가 주님과 교제하는 축복과 행복이 있기를 바라고요. 회원과 회원들이 교제하는 축복과 행복이 있기를 바라고 서로가 서로를 섬기는 이런 축복과 행복이 넘치는 우리 여교역자가 되어서 이 시대에 정말 드보라 같이 쓰임받는 우리 여교역자회가 되시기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29대 대표회장으로 선택되신 우리 김민희 목사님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이제 앞으로 나아가는 길에 우리 총회를 잘 섬기고 또 우리 여교역자 회원님들의 설 자리가 되어주심으로써 진정한 리더십을 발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그 백향목처럼 종려나무처럼 그렇게 든든한 여교역자가 되시고, 그리고 또 우리 한 분 한 분마다 참 화합을 이루는 그런 여교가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런 진정한 우리 대표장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대표회장 박찬영
할렐루야. 예, 우리 김민희 대표회장님 참으로 축하하고요. 항상 몸 건강하세요. 그리고 은혜에 살 좀 찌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일을 하지요. 날마다 화이팅 하시기를 바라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대표회장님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이제 기도에는 이유가 없다고 했으니까 많은 기도를 이제 나라와 민족을 안고 이 총회를 안고 기도하여 하나님의 그 크신 사역을 잘 이루어드리는 김민희 대표회장님이 되시기를 바라며, 저는 항상 이렇게 교역자의 취임이나 총회가 있을 때면 잃어버리지 않는 한 분이 계세요. 그분이 누군가 하면 우리가 총대권을 얻지 못하여 엄청난 어려움을 여성들이 당할 때에 그 총대권을 내어주려고 불심양면 애쓰셨던 우리 이승수 목사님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축하합니다.
CTS 취임 축하패 백석총회 여교역자 29대 대표회장 김민희 목사 내용은 같습니다. CTS 부흥협의회 대표총재 윤호근 목사, 대표회장 이기쁨 목사.
우리 29대 회장으로 취임하는 김민희 목사님 임원진들에게 먼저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요. 2023년 우리 김민희 회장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 여교역자와 총회는 춤을 추는 행복의 역사가 날마다 일어날 것을 믿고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백석총회 여교역자회 제29대 대표회장 취임 감사예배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또한 계속된 코로나19와 여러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계신 여교역자의 모든 임회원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특별히 제29대 대표회장으로 취임하시는 김민희 목사님께 진심으로 축하와 격려의 말씀을 전합니다. 앞으로 김민희 목사님을 중심으로 여교역자 모든 임회원분들이 한마음을 이뤄서 한국교회 연합과 발전을 위해 힘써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수고와 헌신을 통해 한국교회와 한국사회의 놀라운 회복과 부흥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다시 한번 대표회장 취임 감사를 드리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늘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연세대학교 총동문 목회자 부흥협의회 상임총재 장향희 목사입니다. 우리 함께 연구협에서 일하시는 정말 온유와 겸손으로 기도 많이 하시는 김민희 목사님께서 이번에 백석총회 여교역자 대표회장에 취임하게 되어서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우리 목사님께서 이 일을 맡았으니까 더 부흥하고 활성화될 줄로 믿습니다. 세계 선교와 국내 선교를 위해서 힘쓰는 목사님, 앞으로 백석총회 여교역자를 통해서 더 많은 일을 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여교역자들이 하나 되는 일에 힘쓰는 여교역자, 그리고 기도하는 여교역자, 성령의 능력받고 일하는 여교역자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요. 아마도 우리 목사님께서 이 일을 맡았기 때문에 기대가 큽니다. 지금까지도 많은 활동을 하셨고 더 사랑으로 감싸는 그런 선한 목자로서 활동을 하셨는데 이번에 기대가 큽니다. 아무쪼록 여교역자 대표회장 되셨기 때문에 우리 특별히 백석총회가 더 부흥하고 더 정말 활기찬 그리고 성령운동하는 그런 단체가 되리라고 저는 확실히 믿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모든 회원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또 우리 집사람이 백석총회에 또 안수를 받고 목사가 되었기 때문에 더 관심이 많고 기도를 많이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김대성 목사입니다. 오늘 김민희 목사님께서 백석교단 여교역자회 대표회장님으로 취임하신다는 소리를 듣고 영상으로 통해서라도 축하의 인사를 올립니다. 우리 김민희 목사님은 가장 여성스럽고 가장 우아하고 아름다움을 지닌 최고의 목회자이십니다. 늘 마음으로 존경하고 있고요. 또 이번에 많은 질병 속에서 극적으로 이제 완치되셔서 이렇게 왕성한 활동을 하시게 된 거 보니까 이번에 리모델링을 통해서 이제 앞으로 50년은 거뜬하게 멋지게 쓰임받을 생각을 하니 큰 기대가 됩니다. 저는 오늘 콜링갓을 진행하면서 김민희 목사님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해서 여기서 축하 인사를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위대하게 쓰임받는 김민희 목사님 화이팅입니다.
할렐루야! 평생찬양 이평찬 목사입니다. 백석 여교역자회 대표회장으로 취임하시는 김민희 목사님 축하드립니다. 고린도전서 3장 9절의 말씀대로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밭이요 우리는 하나님의 직인이라 했는데, 우리 김민희 목사님과 더불어 여교역자회가 하나님의 동역자로서 크게 쓰임받는 귀하고 복된 해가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로 함께합니다. 샬롬.
주님 안에서 사랑합니다. 윤상현입니다. 존경하는 김민희 목사님의 백석여 교역자회 대표회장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코로나19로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을 펼쳐 성도들의 영혼을 보듬어 오신 우리 교역자님 여러분들께도 무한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3년은 우리 모두에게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공동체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우리 생명과도 같은 예배를 희생할 수밖에 없었던 나날이었습니다. 저 윤상현도 정치인이기 이전에 제가 사는 동네의 교회 권사로서 사명을 다할 수 없었던 안타까운 나날을 보내야 했습니다. 하지만 사랑과 은혜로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 곁에 함께해 주신 덕분에 이제 우리는 조금씩 그 위기를 극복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 극복의 시기에 존귀하신 김민희 목사님께서 우리 성도들을 하나님의 생명의 길로 다시 인도하고 예배의 사명을 되찾아오는 그 중요한 역할에 부르심을 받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신 일에 실패는 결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걸어갈 그 회복의 길에는 축복만이 가득할 것입니다. 저 윤상현 역시 믿음 안에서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정치를 통해 하나님 생명의 길을 여러분들과 함께 걸어 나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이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축하의 시간은 이것으로 마무리를 하고요. 우리 다 같이 찬송가 54장 찬양 드리고 드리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실까요? 주여 복을 구하오니 편히 가게 하시고 사랑받아 죽음에로 이기도록 하시고 광야 같은 세상에서 더 하소서. 주여 복된 말씀 듣고 그만 감사합니다. 구원받은 주의 성도 열매 맺게 하시며 하나님이 우리 함께 항상 계시옵소서. 아멘. 부총회장 김진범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로 예배를 마친 후에 애찬기도에 자문위원 신숙자 목사님 애찬기도해 주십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내주충만 역사 교통하심이 오늘 백석총회 여교역자회 제29대 대표회장 취임 감사예배에 참여한 귀한 주의 종들과 가정과 섬기는 교회와 노회와 백석총회 이외, 그리고 백석학원과 기독교연합신문사 이외, 이 나라 이 민족 이외 지금부터 영원 무궁토록 함께 있을지어다.